안녕하세요. 소망 김기사.
동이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동이와 소망 김기사가 영상으로 이렇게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아마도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 처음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는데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이천이십삼 년 제일 회 전기기능사 필기시험에 우리 동이가 합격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 박수!
어, 합격은 했어.
어!
합격.
합격했다고?
어, 합격.
대박! 어떻게 된 거야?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아, 예, 예.
네.
기분 어때? 아, 예.
기분 좋죠?
예.
<laughs>
그래서 우리 동이가 그 전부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문과를 나온 데다가 여대를 나온, 정말 전기랑은 전혀 인연이 없을 것 같았는데 어떤 사주 때문인지 갑자기 이 남편 소망김기사 때문에 전기기능사 공부를 하게 되었고, 결국에는 이 어렵다고 하는 전기기능사 필기시험에 바로 단번에 합격하게 되어서 어떤 그 노하우 같은 것 좀 좀 들어보고자 이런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뭐 이제 전기를 전공하신 분들이야 뭐 전기기능사 시험 같은 거는 뭐 조금만 공부를 해도 되지만은 대다수 분들은 이게 만만치가 않을 거예요. 실제로 이 전기기능사 필기시험 같은 경우는 기능사 시험급에서는 거의 뭐 삼 대 천왕이라 할 정도로 어려운 기능사 중에 하나거든요. 여튼 그런 것에서 단번에 그렇게 합격을 했고요. 지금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우리 동이가 전기기능사 이 필기시험 합격 통지서 이렇게 있습니다. 점수도 뭐 턱걸이가 아니라 충분히 여유 있는 점수로 합격을 했는데, 이게 또 사람이 간사하게 조금 더 고득점으로 합격을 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다고 나중에 그런 이야기를 하더군요.
<laughs>
여튼 이제 오늘 저와 함께 티키타카 형식으로 몇 가지 물어보고 동이의 솔직한 이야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이야, 뭐 나야 뭐 들을 필요는 없겠지만 여기 이제 처음 보시는 분도 있고 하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해.
응, 응, 응. 네. 저는 소망 김기사의 아내 동이이고요. 어, 요번에 전기기능사 필기시험을 본 수험생?
수험생, 실기시험으로서는 수험생이고 필기시험으로서는 합격자죠.
<laughs> 합격자.
예, 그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전기기능사는 씨비티, 즉 computer based test라고 해가지고 바로 즉석에서 답을 고르고 그리고 시험이 끝나자마자 바로 결과를 볼 수 있는데, 그렇게 이제 합격 사실을 사실상 시험날 바로 그때 알게 됐을 때의 기분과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난 현 시점에서의 기분 어떻게 달라졌는지 궁금합니다.
예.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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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일단 씨비티 필기시험을 보면요. 마지막에 제출하겠습니까? 하면은 예 버튼을 눌러야 되고, 또 다시 한번 예 버튼을 누르는 게 있어요. 버튼을 두 번을 누르고, 이제 점수가 나올 때까지 약간의 로딩 시간이 있어요.
와, 피 말리네요. 어?
어, 그때 엄청 긴장을 하고 있는데, 눈을 감을까 사실 고민을 살짝 했었거든요.
예, 예, 예.
어, 근데 눈 감으면 안 돼요. 바로 또 넘어갔다가 합격 점수랑 합격 사실이 나오고 나서 또 바로 화면이 바뀌거든요.
음. 와.
네, 그래서 어, 좀 얼떨떨하더라고요.
음.
얼떨떨했고, 어, 지금 현재 기분은 아무래도 어, 필기시험이 끝났으니까 이제 더 이상 전기 공부는 하지 않겠다.
아, 제가 시킬 겁니다. 예, 공부라는 것은 끝이 없어요.
어떤 걸?
옆에서 계속 세뇌시킬 겁니다. 뭐 이거는 삼백팔십 볼트, 이거는 뭐 어쩌고. 끝이라는 게 없어요. 제 옆에 서는 이상.
네.
여튼 다시 한번 축하하고, 음, 그래도 뭐 눈은 감을까 해도 사람이 어디 그러겠습니까?
네.
이렇게 실눈 뜨고라도 다 보지. 자, 그러면은 이제 전기기능사 실기시험이라고 하는 것이 남았는데, 아시다시피 전기기능사 실기시험은 작업형이에요.
<laughs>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소망기기사가 실제로 도와주고 싶어도 사실 자도 할 일도 많이 있고, 또 이거는 자재 같은 것도 필요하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공부나 준비하는 데 있어서 어려운 애로사항 같은데, 혹시 준비를 할 계획이 있으신지?
음. 음. 네, 실기학원은 등록했고요.
음.
예전에 소망 김 기사님이 전기기사 공부했던 곳이라고 추천받아서 등록을 했습니다.
음. 음. 어, 뭐, 이제는 말할 수 있다는데, 뭐, 그, 저도 전기 학원에서 비전공자다 보니까 따로 이렇게 야간반을 이렇게 수업을 들었습니다. 근데 현장에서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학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사실 학원에서 거의 잤어요. 하다못해 이제 좀 목에 살도 많고 하니까 코까지 골면서 잤다는 카더라 이야기가 있는데, 그로 인해서 사실 거기 이제 선생님들이나 <laughs> 뭐 그런 분들이 저를 많이 기억하세요.
어, 음, 음.
공부를 잘해서 기억한 게 아니라 수업 시간에 코 골고 자서 기억하는. <laughs> 아주 독특한데, 자, 이렇게 이제 동의의 이제 뭐 기쁜 소식만 있으면은 이게 사실 전기 기능사 공부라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laughs> 음,
어려운 것에 대한 이야기도 또 들어봐야죠.
음.
공부를 하면서 어려웠던 이야기, 차마 남편에게는 이야기하기 어려웠던 이야기, 지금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기 공부가 어려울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더 어려웠어요. 네, 그래서 그 한 단원이 넘어, 넘어갈 때마다 저는 굉장히 힘들었어요.
음, 음,
어, 그 한 단원 챕터가 넘어갈 때마다 아, 이제 한 고비를 넘었는데 또 한 고비를 또 넘어야 되는구나.
어, 음, 음,
그게 처음에 너무 개념을 잡기가 어렵더라고요.
음, 참 뭐 많은 수험생들이 기능사 공부를 하면서 처음에는 막 의지를 갖고 내가 꼭 합격할 거야 막 그런 얘기했는데, 이제 공부하면 할수록 이제 머리를 부여잡고 내가 이걸 왜 시작했을까 하는 후회감도 들고, 뭐 그렇게 번민의 과정을 거치다가 보면 어느 순간에 시험 날은 다가오고 에라 모르겠다 그냥 닥치고 외우고 시험 보자 뭐 그런 식으로 많이 접근한다는데, 사실 동이도 뭐 옆에서 보고 있으면 정말 열심히 공부하는 걸 봤어요.
<laughs> 음, 음,
막 음, 소망 김 기사보다도 일찍 일어나서 음, 아침 하기 전부터 미리 공부하고 또 어디냐고 이렇게 물어보면 도서관에 왔다 뭐 그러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하다못해 주말조차 소망 김 기사는 그냥 주말이면 그냥 편하게 반바지 입고 다리 뜩뜩 긁고 있는 동안 우리 동이는 <laughs> 열심히 도서관 가서 공부하는 식으로 남다르게 열심히 했고 그 결과가 좋으니까.
음,
예.
음,
그러면은 또 우리 소망 김 기사가 궁금한 거, 사실 우리 동이는 비전공자고 또 따로 이렇게 전기를 미리 공부해 본 적이 없고 사실상 이 소망 김 기사한테 처음으로 전기 기초 과외 영상이라는 이상한 유튜브 채널을 만들게 되면서 전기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솔직히 도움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어, 얘기 좀 해보세요.
음, 음. 네, 도움이 많이 됐죠. 저는 문과 여대 출신이다 보니까 전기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서 전기기능사 책을 보면은 진짜 제가 알 수 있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음, 하나도 없는데 소망 김 기사님이 옆에서 쉽고 자세하게 제 수준에 맞춰서 과외를 해주니까 너무 좋았고요. 사실, 어, 유튜브 영상을 공유하게 된 거는 제가 반복해서 공부하라고 처음에는 저희끼리 녹음을 할까 생각도 했는데 녹음보다는 영상으로 보면 조금 더 생생하게 공부할 수 있으니까 영상을 찍게 된 거고요. 또 오빠랑 여러 차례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우리가 과외는 영상을 유튜브로 공유하는 건 어떠냐 이렇게 제안을 해줘가지고 어, 뭐 좋다 해서 이렇게 전기 기초 이런 과외를 시작하게 됐고, 또 저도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 전기 이론이 개념이 잡히더라고요.
음, 이렇게 동이가 어, 전기 기초 과외를 통해서 전기 기능사 공부하는데 큰 도움이 됐다는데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 요즘 유튜브에도 굉장히 다양한 전기 강의 같은 게 있는데 동이가 이제 자기 남편과 또 이제 다른 강사와 비교를 안 할 애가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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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비교해봤지?
어, 어.
어떤 거 같아?
어, 일단은 뭐 솔직히 얘기해도 돼요?
어?
응.
얼굴이 뭐 못생겼다 이런 건 말할 수 없는 게 전 강의할 때 얼굴을 공개하지 않았으니까. 네.
음, 그러니까 오빠가 쉽고 자세하게 알려줘서 어, 좋죠.
네.
좋은데 이제 다른 강사님들 강의를 들어보면은 일단은 어렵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오빠랑 이걸로 기초 과외를 시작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전 여기에 적응이 됐으니까 여기가 더 쉽고 자세하고 그렇게 이해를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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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신에 다른 강사님들은 아무래도 그 강의를 전문적으로 계속 해오셨던 분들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요점 정리는 그 강사님들이 더 잘하죠.
그 요, 맞아요. 요점 정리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게 이제 저희가 그전에도 얘기했지만 교재가 따로 없이 이렇게 좀 강의를 하다 보니까 사실 책을 쓰면서 이 요점 정리라는 게 만들어지거든요.
어. 음.
그리고 그 책을 기반으로 또 강의를 할 수 있는 거고, 근데 우리는 그런 것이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요점 정리가 안 돼 있는 데다가 또 소망 김기사 성격상 말이 많고 중구난방하고 그러다 보니 뭐 사실대로 얘기한 거니까.
아. 음.
예.
근데 우리가 처음 찍는 거니까, 음, 그런 미흡한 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예. 그래도 이제 점차 또 개선된 또 다른 어떤 전기 정보나 교육 이런 것 쪽으로 소망 김기사는 계속 아이디어를 고민 중에 있으니까 뭐 이렇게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은 전기 쪽으로 진로를 잡으신 분들에게 도움될 만한 영상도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응. 네. 네.
어, 또 이제 저도 개인적으로 이걸 준비하는 것도 사실 그 일이긴 일이에요.
음.
제가 뭐 원래 강사도 아니고 저는 이제 전기 현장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퇴근하고 이렇게 만드는 게 사실 좀 피곤하긴 해도 저에게도 큰 도움이 된 게, 그러니까 이렇게 그 제가 알고 있는 것을 동이라고 하는 아무 전기와는 인연이 없는 사람에게 전달을 하는 과정에서 이걸 어떻게 풀으면은 더 이해를 할 수 있을까 하는 어떤 고민, 그리고 교수법 이런 것 때문에 제 스스로도 굉장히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고, 그 무엇보다도 이제 결과로 이야기를 하면은 합격을 했으니까 아, 나도 그래도 정말 어떤 한 영혼을 구제할 수 있구나.
음.
<laughs> 영혼 구제라니까 좀 그런데, 예, 그렇게 스스로에게 자존감을 올릴 수 있는 계기가 되는 등 저로서도 이 육 개월간의 이 실험이 굉장히 성공적이었다라고 자부합니다.
<laughs> 음. 네.
사실 우리가 이걸 촬영하게 된 기간이 총 육 개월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여름부터 시작해서 이제 이천이십삼 년 초에 끝나기는 했고, 거기에 맞춰 동이는 전기기능사 합격을 했으니, 누구는 뭐 이 주면은 합격한다 그러지만은 뭐 사람마다 다들 어떤 공부에 대해서 이해 능력도 다르고 또 이를 풀어내는 능력이 다른데, 저는 언제까지나 이제 비전공, 거기에 여자, 딱 이런 어떤 전기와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군집을 대상으로 강의를 하다 보니까 좀 시간이 걸린 거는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동이에게 내가 또 한 가지 질문.
음.
전기기능사 필기시험은 총 세 개의 과목이에요.
음.
전기이론, 전기기기, 그리고 전기설비. 이 세 가지 과목을 각각 특성이 있는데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물어봐도 될까?
음. 음. 네.
어.
전기 이론은 전기기능사의 기초를 다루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공부하는데 시간이 가장 오래 걸렸고 기본적인 개념을 생각하면서 외웠던 것 같아요. 실제로 시험 문제는 기출 문제집처럼 쉽게 나오는 게 아니고 조금 꼬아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전기, 전기 이론이 가장 시험 문제에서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전기기기는 공부할 때는 어려운 것 같지만 하나의 단원 단원마다 그 원리가 있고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만 딱 외우면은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어.
그래서 오히려 전기기기에서 득점을 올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laughs> 네, 그리고 전기 설비 같은 경우에는 음, 다 외우는 건데, 다 외우는 건데, 그냥 뭐 전선이라든지 숫자라든지 저는 그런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네, 중간중간에 오빠네 가게 정리하면서 한 번씩 보기는 했는데 저한테는 너무 생소한 부분이라서 그냥 달달달 외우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저희, 저희 설비 강의를 보면은 그림으로 되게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참고했고, 또 외울 때는 기출문제집 위주로 보면서 외웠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동이가 기출문제를 되게 중요시 여겼잖아.
음, 음,
근데 오빠는 사실 그 뭐 기출문제 이런 것을 따로 이렇게 뭐 내보지도 않고 그랬는데 기출문제를 공부할 때 도움이 되는 뭐 책 같은 게 있으면 추천 좀.
음. 아, 광고 아니에요?
광고라고 하기에는 뭐 그냥 공부하는 노하우 나온 거니까. <laughs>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다 책을 제공을 받았어요.
응, 응,
일단 오빠가 그 책 쓴 곳 성?
응. 아, 예.
어, 거기서 또 책을 받았고, 또 감수를 하거든요.
아, 부끄러워라.
네. 그래서 뭐 많이 나오는 애, 애?
예.
뭐 거기 <laughs> 거기에서도 받아서 에,
<laughs> 예. 예. 그냥 뭐 노란, 노란색 표지로 유명한 데인데, 예, 좀 어쩌다 보니까 그런 책에 대해서 제가 이제 뭐 쓴 것도 있고 감수를 하다 보니 출판사에서 제 안에 이제 기능사 공부한다니까 도움 좀 대보라고 뭐 어떤 대가를 바라지 않고 이렇게 준 것이 동이에게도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자, 동이는 어쨌든 이제 시험을 단번에 합격하는 소위 말하는 쾌거를 이루었는데 이 시험에 단번에 합격을 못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게 현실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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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이렇게 이제 시험을 한 번 더 도전하거나 그 이상 더 도전하시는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이야기 같은 거.
음. 아, 사실은 저는 지금 일을 쉬고 있어서 어, 시간이 많았어요.
음,
그래도 뭐 제가 뭐 아침부터 저녁까지 공부한 건 아니고, 어, 일을 하시면서 전기기능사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래서 저는 시간이 많아서 좀 더 합격이 쉽지 않았나 싶고요.
음, 음, 음,
어, 일을 하더라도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는 꼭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공부하는 감을 잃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음, 음,
어, 그래서 하루에 꼭 한두 시간 정도는 공부를 했고, 그리고 짬짬이 좀 봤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리고 어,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좋습니다.
더 있어? 음, 네, 되게 현실적인 이야기인 게, 이 전기라는 것은 앞에서는 끄덕끄덕, 뒤돌아서면은 까닥까닥이라고, 다 앞에서는 다 이해하는 것 같고 다 내가 알고 뭐 이렇게 시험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정작 뒤돌아서면은 아, 그때 그게 뭐였지?
네. 음, 음,
내가 들어봤나? 막 그런 게 많아요. 그래서 뭐 공부를 뭐 많이 하는 것도 좋지만은 그래도 계속 성실하게 하루에 한 시간이라도 한 번 더 이렇게 지속적으로, 우리 운동도 그렇잖아요.
음,
뭐 매일매일 자주자주 이렇게 해주는 것이 좋지, 한번 빡세게 하고 며칠간 놀아버리고 그러면은 오히려 효과가 없다, 뭐 그런 얘기 했듯이 꾸준히 성실하게 이렇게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유튜브 이렇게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한테 우리 동이가 하고 싶은 이야기 같은 거 있나요?
음, 음. 저희 유튜브가 그 제 전기 기능사 합격을 위해서 만든 거거든요.
음,
그래서 되게 부족한 부분이 많아요. 그런데도 봐주시는 분들도 있고 또 좋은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부족하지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저도 이 영상을 보고 공부를 했고 합격을 한 거니까 어, 여러분들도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아우, 아주 뭐 듣다 보면은 그 나도 모르게 그냥 구독에 손이 가고, 어?
음,
좋아요에 손이 갈 것 같은데, 저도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을 하나 나누자면은, 사실 여기 지금 이 코너는 우리 동이한테 거의 그 이야기를 듣는 시간인데, 원체 소망김기사가 말이 많다 보니까 <laughs> 제가 한 사십 퍼센트 얘기하고 동이가 육십 퍼센트 얘기하게 됐네요.
<laughs> 음, 말이 많아서. <laughs> 네.
원래는 제가 한 오 퍼센트만 질문만 던지고 동이가 한 구십오 퍼센트 할 줄 알았는데, 예. 어쨌든 어, 저희 이렇게 영상 긴 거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음.
다음에 또 이렇게 유익하고 재밌는 내용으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동이야, 오빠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어?
왜 이렇게 팔짱을 끼고 있지?
어, 팔자? 아, 안 돼, 안 돼.
예.
뱃살 가려야 돼. 어, 맨날 맛있는 거 해주니까 배가 나오잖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부끄럽네. <laughs>